교재를 그냥 쓰게 보관해요.
네. 이 자재가 있나요?
용 하나 그려오는 거야.
용 하나 그려요.
용 하나, 비늘까지 완전히 그려서 갖고 오는 거야.
기물?
아니, 비늘까지 다 그려서.
아니, 비늘, 예.
화선지에다가 그리는 거예요?
야, 항아리다 그려서 그거 갖고 올려? 그러면 더 좋고, 그러면.
아, 교수님 항아리다 그리는 건 언제 할 건가요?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준비만 해서, 어? 나한테 통보를 해줘요. 어?
근데 다음 주에는 해야지요. 가마를 뗄 수 있는 날짜가 된다 하시거든요.
아, 저기, 교환해 준 놈은?
네.
여기 필요에 풀어, 새로. 여기서 저기서 풀어, 이렇게.
선생님, 이거 구름이요.
응.
돌아가는 게 그냥 그때그때 따라서 안 하는
응. 아니야, 전부 있어. 빵에 그거 갖다.
여기 이거는
예. 그건 여러 가지 그림을 가르칠 수가 없어서, 예? 이거 하나를,
여기 이거는
아, 그건 좀 잘못된 거고, 야, 이걸 하나 가지고 가서 참고를 해줘요.
아, 다음에 그 항아리 그리실 때
응.
응.
안료는 어떻게 하시냐고 물어보시네요.
아, 청화.
그 청 안료를 사야 되는 건지 갖고
아니야. 청화는 아니야.
그냥 갖고 오는 거죠?
우리가 줬지. 완료 없는 사람은 개인적으로 와서 나한테 와서 얻어가야 돼.
그럼 수희 씨가 뭐 날짜를 어떻게 해라.
언니 그러면 다음 주에는 준비를 해갖고 와야겠네? 선생님들 다음 주에 그 기물 하나씩 갖고 오실 수 있죠?
네.
다음 시간에 해야지 가마에 넣을 수 있어서. 홍필 선생님 그쪽, 이동희 선생님 다음 주에 갖고 오세요.
예.
항아리.
아, 전발로 준 거?
네, 그거 써도 좋고 더 좋은 걸로 사와도 되고.
그럼 내가 만든 거 갖고 와도 되나?
네, 그래도 돼요. 백자면 돼.
많이 만들었는데.
그럼 다음 주 월요일 날 준비해갖고 오고.
다음 주 월요일 날 갖고 오세요. 항아리.
네. 그럼 언제 굽는 거야?
그러니까 그걸 빨리 하면 그 주에 구울 수 있어. 다음 주에 수리를 하면. 교수님 그럼 유약은 교수님 저번에 가지고 오신 걸로 할게요.
그걸로 하면 돼요.
네. 그때 와서 언니 시까지 가면 좋겠다. 그러면 일이 빨리 가지고. 랩 갖고 오세요. 랩.
뭐?
랩.
네?
네.
아, 예.
네?
랩.
네, 네.
얘도
누가 누구더라, 언니? 누가 누구지?
무슨 나온 거예요?
수지 언니, 수지 언니. 그거 시편을 다 챙겨서 이따가 혹시 하라 오도 오면은 개인 하라 그래요?
안경 씨가 어디 갔어?
얘는 지금 이런 때문에 잘하고 있어.
여기 안경씨가 어디 갔어? 가만 있어.
이게 깊이 들어가는 거 맞아요?
가만 있어. 안경씨가 어디 갔냐?
아이, 이미지가 아니야.
어?
아이.
들어가는데
일단은 더블돼도 괜찮아.
아,
여기 더블돼도 분리를 안 해놓지 않아요.
어, 선생님 공수 안 쓰실 거예요?
딱 이렇게 이게 딱 맞게 들어간 거라.
그럼 여기다가 그러면 금조라고 하나
네?
그냥 옆으로 한 다음에
들어갈 수 있어요. 주말 금조라고 써야 돼요.
응.
들어붙어서 이제 이런 거는 건데.
이게 쓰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,
딱
이 이름은, 이 이름은,
네? 누구 이름이요? 제 이름?
예.
변수민이라고 써주시면 돼요.
연자가,
그냥 원주 변씨 그냥 한글로 써주시면 돼요.
이거, 이 연자?
원주 변자, 예. 근데 박변자로 약자로 써요. 예.
이거지?
예.
응? 원래 이름은,
아, 너무 인간적이야.
약자 쓰시면 안 돼요?
어?
수, 뛰어날 수. 옥솔미.
임금왕계는?
옥솔미, 예.
임금왕계의 백성일자는?
아니, 저기, 백성민.
옛날에 이런 느낌이 되게
그 임금왕 백성민, 예.
약간 좀 목을 시키는데?
어.
조금
좀 누르면 돼요.
선생님 배움식이라 그래갖고,
원래 이게 빨리.
네.
음식이었다.
응, 응. 그래가지고서는 그 겁나게 안 하고,
아, 배우지. 내가 일 착각했다.
진짜 멋져라.
그러니까, 그래가지고
여기가 배우지 아닌데 이락 체험실이라 했는데.
근데 이거 언니 드세요?
연식에다가 차별라고 할 데가 없다고 빡빡 돌고 또 생명을 갔더니,
드세요. 네.
아, 내가 말을 잘못했다.
그,
생각은 얘기를 생각했는데 말을 잘못했다.
그랬군요. 그러니까 거기에 써주는 게 아닌데, 시간 또 바뀐다 싶어갖고.
체험실이라 그랬는데.